이번에는 부귀입니다. 부귀란 이제 부는 부활 부자 많은 재산, 귀는 높은 벼슬이 옛날적입니다. 왕조시대에 벼슬을 하면 부가 따라와요. 이게 이제 가렴 죽으란 게 막 백성들을 쥐어 짜가지고 세금 수탈이죠. 아주 안 좋은 얘기입니다. 이제 벼슬이 오면 부를 겸했어요. 대부분 양반 뭐 계급이라 해가지고 어, 수탈이죠. 자, 부귀 공명과 안분인데, 이걸 이 뭐냐, 이덕무의 사소절이라는 저 정조시대 이조 후기의 실학자입니다. 아주 책을 엄청나게 읽은 분이에요. 말도 못하게 아주 책 읽는 게 평생의 취미고, 음, 엄청난, 그러고 눈을 다 버릴 정도로 그렇게 했는데, 예, 담박함을 견디지 못해서 어, 죄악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호화 사치한다는 거지. 그래서 어, 돈을 탐하고 또 백성들을 쥐어짜고 나쁜 짓을 하고 전부, 그러니까 범죄들이요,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은 드물고 나쁜 짓 하려고 그럽니다. 이게 에, 담박이란 건 아주 단순화, 간소하죠. 적빈도 가, 가, 가난해도 기쁘다, 마음이. 타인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죄악과정이에요. 나, 나는 이런데 왜, 이게 비교가 특히 한국이 심합니다. 앞서도 봤듯이 에, 비교하면서 거기에 따라가기 위해서 항상 남을 의식하고 주변을 하는 게 문제예요. 뭐 교재에 있습니다만 광해군 때 이제 인조반정 해가지고 이첨이 음, 대북의 그 뭐야 영수로 음, 많은 나쁜 짓 악역을 했어요. 근데 이제 윤인이라는 사람이 그걸 한 모양인데, 그러니까 배고프고 추운 것을 십 년만 참았더라면, 배면 배고프고 추운 것도 아니에요. 이 사람은 저 사치하고 막 주지육림에 하려고 한 거예요. 뭐 명색이 요, 요 윤인이라는 사람이 가난해서 배고픈 거예요. 그건 표현이고, 그러니까 어, 담박함을 못 견뎌서 한 거죠. 자, 부귀는 영화가 아니고 우환거리, 우환, 영화.
에, 늘 위기를 받고 있다. 증극번인데요. 중국의 마지막 저기 청조. 자, 왕관은 편안하게 잠들지 못한다. 음, 불안해요. 예, 항상 암살 위험. 그 뭐야, 지금 김정은이가 어, 무슨 그 뭐야 경호 부대 어, 엄청나게 하죠. 그다음에 볼테르 아주 얼마나 무거운, 유명해지면요, 어, 좋을 것 같지만 굉장히 불편해요. 그러니까 마이클 조단 같은 경우는 밖에 나가지를 못해요. 하도 사람들이 막 해대니까. 그래가지고 어, 크리스마스 명절 연 호텔에서 혼자 그냥 지내고 그런 또 어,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치보다 성공을 채우는 비참하다 이겁니다. 이게 이제 특히 앞서도 얘기했는데 그 이명박 대통령이 어떤 가치 이런 것을 안 하고 성공만, 음, 성공에 그냥 완전히 이 뭐, 뭐랄까 빠졌다고 할까요? 채우는 비참하다 그럽니다. 앞만 보고 뒤도 안 보고 옆에 안 보고 하다 보면 눈에 보이는 게 없다. 자, 무엇이 뭐 더 중요한데 생각의 체계가 확실하다. 그렇죠. 무엇이 더 중요해? 가치 있는 거죠. 어, 선택 불멸의 기준으로 삼을 것. 내가 뭘 돈을 추구할 거냐, 가치를 뭐 이렇게 사랑을 취할 거야, 남에게 이렇게 베푸는 것. 최고 기준으로 삼을 가치가 무엇인지, 어, 그럼요. 그 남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걸 찾는 사람. 내 이익만 취하는 게 아니고 어, 종업원에게 좀 더 좋은 것. 그런 기업이 그 저기 돈 버는 비결 마지막에 그 건축 설계 회사 있잖아요. 종업원을 이렇게 하는 사람 성공은. 이제 흔히 개념이 있다. 분별력이, 분별력 없는 사람 무지하게 많습니다. 자, 황제는 고금노예. 청나라 강희제 얘기인데, 강희제는 아주 정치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강희제 한탄을 들어오니까 고달프디다. 이, 이 양반이 여덟 살 때 황제가 돼가지고 육십 년을 황제를 했는데, 이 아버지가 순치제라 해가지고 <laughs> 스물 몇 살인데 그냥 어, 왕나 안 한다고 저 뭐야 출가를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여덟 살인데 왕이 된 거예요, 황제가. 그래가지고 육십 년 동안을 부지런했고 조심, 하루같이 그 교재 있지요. 뭐 나는 은퇴도 없고 저기 한다. 이제 옹정제도 군주 노릇 어렵다 그랬습니다. 음, 뒤에 가면 대통령 어렵다고 아우성입니다.
어렵다. 위군난. 에, 강희제가 아주 정치를 잘했어요. 그 열심히 하니까 옹정제도 어, 했고, 그래서 청나라는 이 강희제, 옹정제, 그 다음에 건륭제 이렇게 삼 대, 에, 삼 대의 아주 전성기를 이루고 그 뒤에는 완전히 가버려요. 근데 건륭제는 어, 많이 낭비를 했어요. 호화스럽게 그런 걸 해가지고 국력을. 그러니까 앞서 검약에서도 봤듯이 음, 강희제는 막 돈을 안 썼어요. 근데 건륭제, 손자는 막 써대가지고 국고를 이제 탕진한 거죠. 키루스, 앞서도 나왔는데 페르시아를 제국한 키루스 있어요. 아들에게 왕은 신은 너는 행복하지 않을 것이다. 어, 황제인데 행복하지 않아요. 힘든 일, 많은 걱정거리, 쉬지도 못하고 계략을 꾸미고 행복을 방해할 것이다. 여러분들은 왕이면 행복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이다 이거야. 어, 다 똑같아요. 뒤에 보면 이제 얘기지만, 에, 태종 이방원이 참 음, 대단한 양반인데 정몽주 뭐 형제간 많이 죽였어요. 심지어 처남 그 사형제 사돈 시몬을 죽여가지고 권력을 무자비하게 휘두른 사람이에요. 음, 태종이 세종에게 양이면 십팔 년 동안 호랑이 등에 탄 채 지긋지긋하다. 그렇게 권력을 막 휘두른 양반도 어, 왕노릇이 어려웠다. 그런 얘기를. 자, 여러분 황제의 사이면 어때요? 아주 뭐 어, 여러분의 로망 아닌가? 남아, <laughs> 남자의 로망. 에, 소녀들은 백마탄 왕자를 만나는 것이고, 소년들은 공주를 아내로 맞이하는 거. 뭐 공주면 뭐 저기도 그야말로 음, 뭐 미모도 있고 뭐 또 돈도 있고 그런 거지요. 근데 공주 아내는 과거에 응시할 수 관직에 나갈 수 없어요. 그냥 완전히 먹고 그냥 노는 거야. 먹고 노는 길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할지 모르지만 남자랑이 또 안 그렇거든요. 뭔가를 해보고 싶어해요. 성질이 고약한 경우 많죠. 아나무인이었다. 뭐 교재에 있습니다. 어, 박근혜 그 전 대통령이 보니까 완전히 공주 같이 자라가지고 아무 생존 능력이 없잖아요. 그게 이제 금수저들의 대표적인 케이스인데 뭘 아무것도 할 줄을 몰라. 그렇게 키우면 안 돼. 그 아버지가 잘못 키운 거예요.
자, 남송 명제의 부마감으로 철호 공주를 철호 행복하게 공주가 어, 부마를 업신여기, 이게 이제 뭐요? 지가 뭐 이 세상에 제일 잘난 거죠. 혼인을 거부한 상소를 했어요. 이제 요새는 뭐 공주가 없으니까 뭐 몇몇 나라는 있지만은, 음, 그러니까 재벌과 권력자 사이 꿈꾸는 청년들은 세계. 재벌가 딸을 맞이해가지고, 어, 그 뭐야, 이부진이하고 이무재 이제 뒤에 나올 건데, 어, 근데 이부진이가, 아, <laughs> 저기를, 이무재를, 어, 저기 하지요. 이게 이제 또 누구야? 최태원이하고 노, 노소영이. 최태원이가 거기는 노생큐하고 큰 재앙입니다. 잘못. 여성도 마찬가지고, 그 뭐 돈 많은 남자 이렇게 대부분이 찾는데, 그 중에는 이제 돈도 많고 뭐 능력도 있고 그런데, 금수저들이 그렇게 썩 능력 있는 사람이 많잖아요. 뭐 능력이 본인이 그런 그 이렇게 에, 어려움을 겪어보고 그래야 단련이 되는 거예요. 용광로에서 막 쇠를 두드리듯이 그래야 단련이 돼서 능력이 발휘되는데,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없으면 안 된다. 자, 슬프고 불행했던 사람들이요. 이십 년대 파블로치 대공원 요원자 왕, 황제의 아들입니다. 여기 공작도 아주 저기 최고의 왕자들이 왕자들. 코코 샤넬, 코코 샤넬이 연애 대장이요. 에, 그래가지고 어, 파블로비치하고도 사귀었고 어, 웨스터맨 사귀었는데, 자기가 이렇게 보니까 왕족은 가장 슬픈 영국 최고 그러나 불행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메리 여왕이 있어요. 엘리자베스 여왕의 언니입니다. 이복 언니. 자, 젖자는 아가씨로 태어났으면 짝사랑을 해도 안 돼. 맘대로 할 수가 없고, 존경은 수많은 채로 한탄했다. 블러드 메어리죠. 자, 덕혜옹주의 삶. 여러분 뭐 영화로도 나오고 어, 그랬죠? 영화 책도 나오고. 나는 음, 케이비에스에서 봤던 것 같은데. 고종이 환갑에 이제 딸을 낳는데, 살아있을 때는 유치원도 세워주고 호강석인데 여덟 살에 고종이 서거했고, 그 다음에 일본으로, 그 당시에 이제 일본의 뭡니까, 한국을 해가지고 평탐을 해서 일본으로 유, 뭐예요, 이렇게 학교로 보낸 거죠. 거기에 이제 소 다케유키라고 대마도주하고 결혼을 시켜서, 근데 거기 뭐 교에 있지만 항상 그, 아, 일본이 자기를 죽일 거다 해가지고, 어, 그런 그 불안감, 음, 요것 때문에 나중에 정신병원에 예, 분열증이요, 예, 판정을 받아. 그게 또 스물네 살 먹은 딸 마사에가 음, 고마 가다케 산에서 사라졌다. 참 슬픈 얘기죠. 예. 어, 이렇게 덕혜옹주의 모습입니다. 음, 일본어 수입증인. 이제 고종이 여기, 고종이 여기가 있고, 있나요? 음, 여기에 고종이 있고, 여기가 고종이고, 여기가 덕혜옹주 같아요. 생모, 후궁. 어, 여기가 순종, 고종. 여기는 여성이고, 여기 덕혜옹주죠. 어, 소 다케유키, 이때만 해도 괜찮은 모양인데, 이제 한국에 아마 귀국할 때 사진 같아요. 늙어가지고, 예, 참 불행하게 살았습니다. 자, 엘리자베트, 아름답고 매력적인 오스트리아 합, 합스부르크의 황후였습니다. 에, 미, 정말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 모르겠어요. 예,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아무튼 그런 걸로 표현이 됩니다. 에, 십육 세에 어, 가장 아름답고 요가 매력적으로. 근데 사실은 이 엘리자베트가 이 황후가 될 게 아니고 언니가 어, 황후가 되려고 어, 그 시어머니, 소위 이 요 황제 어머니가 큰 이모예요. 어머니의 언니, 시어머니가 됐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요 엘리자베트 언니를 황후로 마장에 언니, 이 동생인 엘리자베트가 언니 따라가었어요. 근데 그 뭐야, 황태자가 엘리자베트를 보고 거리 반해 분 게 언니는 그냥 뒷전이고, 그 다음 날 약혼하고 이제 결혼해서 이렇게 에, 합스부르 왕가의 황후가 됐는데, 이것이 <laughs> 좋은 게 아니었어요.
품위와 위엄을 강해. 그게 이제 이 쇼의 시어머니 이모는 그게 이제 이 황후 역할이 맞는데 여기는 안 되는 거야. 엘리자베트는 안 맞아. 긴장과 고통의 나날을. 이것도 황후도 적성이 맞아야 된다니까. 근데 이모는 아주 적성이 맞나 봐. 아주 엄격하게 품이 폼 재고. 이게 진보적 자유로운 가정에서 감수성의 십육 세 황후라는 짐이 너무나 버거웠다. 황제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근데 또, 어, 첫 딸을 이 년 만에 잃고, 이게 이제 또 그 시어머니 이모는 며느리나 아이들을 키울 수 없다. 눈에 나겠죠. 이제 금방 눈에 보이죠. 끊임없이 충돌하며 대립했다. 이게요, 합스부르크 제국의 영역입니다. 굉장히 유럽을 완전히 다 여기 시대별로 이제 연도별로 이게 유럽에서는요, 왕족이 결혼을 하면 그 이제 그 저기가 후손이 없거나 그러면 그 땅이 그 결혼한 뭐 음, 시집이나 아니면 또 뭐 친정도 가나 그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엄청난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이 일 차 대전 때 이제 어, 오스트리아 제국이 깨지죠. 그래서 이 황후는 생애 대부분을 국외에, 그러니까 이 황후와 황제가 사십사 년을 함께했던 사 년에 불과했다. 거기에 또 황태자 루돌프가 동반 자살을 했어요. 이제 뒤에 잠깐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육십일 세 때 스위스 오솔길을 젊은 남 가슴이 찔려 숨을 거두었다. 음. 비극적으로 이제 죽었는데요. 예. 여기 루돌프 왕자, 여기에 왜 요걸 하냐면 서양에서는 이게 완전히 영화 소설에 아주 단골 메뉴로 많이 나왔대요. 음, 황태자의 사랑 뭐 얘기겠죠. 자, 루돌프는 벨기에 스테판이 안 맞아, 여기도. 음, 스테판이 불평. 그 다음에 또, 어, 이제 막 불평하니까 좋아하지 않죠. 또 자기를 멀리하니 또 화가 폭발하고, 아버지는 왜 멀리 하느냐고 질책을 더 멀어져. 그때 마치 또 사촌, 어, 뭐야, 누이가 라르리시라는 게 남작의 딸 마리를 소개해줘. <laughs> 불난집이 푸치지라는 게 이게 마리아니 마리아 베체라 황태자, 그 다음에 스테파니. 음, 이제 둘이 안 좋으니까 요걸 소개를 해줬까 이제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리에 반해가지고 교황한테 결혼을, 스테파니아 결혼을 무효로 해주시오. 이게 이제 교황이 또 오스트리아 합수부, 아버지는 결별 창피까지고, 어, 아버지의 대화 유언성을 쓰고, 어, 별장에 가서 마리 죽이고 참 자기도 죽고, 완전히 영화 소재죠. 여기 또 오스만 터키 왕자들의 슬픈 운명, 왕자로 태어나면 이게 완전히 수명을 다 못해, 제명을 못 살아. 오스, 메메드 이세가 아주 그 콘스탄티노플 대단한 어, 뭐요, 술탄이었어요. 근데 그 영, 형제간이 무수히 많아. 또 이 사람들이 후궁을 많이 두잖아요. 몇십 명씩 되는데 누구 기중에 하나 어, 술탄이 되면 나머지는 다 죽여라는 거야. 이게 참 이런 야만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래갖고 한 백 년 동안 왕자들이 전부 죽는 거예요. 누구 형제 중에 하나 그 술탄이 되면 심지어 다섯 살짜리도 뭐 열아홉 명의 왕자가 죽었다. 이런 슬픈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왕자로 태어난 운명, 슬픈 운명. 여러분 여기 김정남이가 있죠. 김정남이가 음, 이게 일순위인데 어쩌다가 이렇게 밀려나가지고 이, 이 저기가 돼가지고 백두혈통의 장남 음, 김정남이 죽은 얘기는 너무 다 잘 알고, 이게 제명대로 못 사는 거야. 자, 일본의 뭐 저 천황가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예, 사청 도모이또 아미 가족 <laughs> 아미 스트레스 덩어리다. 어, 왕족이라고 뭐 좋은 줄 아는데 그저 먹고 자는 거야. 알코올 중독자. 음, 왕족들이. 그래서 육십육 세에 죽었는데요. 이게 옛날에 그 형제들은 모두 승려가 되거나 다른 비군이 아예, 이게 이제 소위 명치유신 이전에 그 막부 시절에 이런 게 있어요. 한국은 그래도 덜해요. 물론 한국에도 뭐 왕자 해가지고 억울하게 죽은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근데 일본은 이거 더 심해요. 무단 그 무인 정권이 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자, 여기 일본의 왕세 마사코는요, 도쿄대, 하버드, 옥스퍼드 아주 <laughs> 그야말로 재원이지요. 그래가지고 외교관을 하다가 왕세자 결혼을 했는데 십 년 동안 요양생활했다. 잃어버린 십 년. 우울증에 시달렸다. 스트레스, 적응장애. 자유롭게 자라다가 어, 왕실 법돈이 해가지고 우리나라도 그 뭐 양반 가문이 해가지고 뭐 대단히 스트레스를 많이 주지요. 근데 왕실은 더 심하죠. 에, 찰스, 다이애나, 카밀라요. 뭐 너무도 잘 아는데 이 찰스와 다이애나가 어, 다이애나는 자유스럽게 자랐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게 이제 대표적인 한 예가 다이애나는 그 음악회 같은 거, 뭐 재즈인가 뭐 이러고 이러고 시끄럽게 하는 걸, 그런 걸 좋아하는 찰스는 그걸 싫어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다이애나가 음악회 가자 그러면 찰스는 따라가서 귀에다 손 맞고 이렇게 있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서로 맞지가 않으면 부부간에 이렇습니다. 지금은 카밀라가, 카밀라가, 아, 한 살 더 많습니다. 저, 저 찰스보다. 자, 여러분, 푸틴은 뭐 짜르라고 얘기하는데 대단한 권력, 그 뭐 재산도 상상할 수 없지만 돈은 떠나서 권력에 하면 그 마누라가 어, 할 텐데 삼십일 년 만에 결혼, 어, 이혼을 했어요. 무슨 이유인지, 뭐 이 푸틴이 또 젊은 무슨 체조 선수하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그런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어, 여자들이 흔히 그 돈, 권력, 뭐 체음제 하는데 사람마다 또 다른 거예요. 음, 뭐, 네, 음, 마음에 안 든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마칩니다.